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아빠입니다. 이번에는 이런 생각도 있어요. 행복하게 살기 위한 생각 10가지. 발달장애 서바이벌 가이드. 당연함을 하지 못하는 우리들이 살아가야 하는 노하우 47. 샤킹타마. 인생에서 몇 번을 넘어지고 몇 번이고 함정에 빠졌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비결 10가지를 소개합니다. 여러분들이 꼭 했으면 하는 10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식기세척기는 인생의 연장선상에서 시간을 해결해주는 키가 됩니다. 식기세척기가 없다면 지금 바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집안일을 열심히 하려고 하지 말고 편해지려고 하시기 바랍니다. 설비 투자를 함으로써 극적으로 가정일이 편해집니다. 우리들은 설거지를 미뤄서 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한꺼번에 하려고 합니다. 지금 열심히 하려고 하지 말고 일을 맡길 수 있는 도구를 갖추시기 바랍니다. 편리한 시대입니다. 식기세척기가 있다면 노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쓸데없는 노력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인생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열심히라는 고생이 아니라 편해졌다는 즐거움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바로 침대 매트리스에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이불에서 수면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해집니다. 매트리스에 많은 돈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혹시 밖에서 자보신 적이 있습니까? 아스팔트처럼 딱딱하고 차가운 지면에서 자는 것은 자살 행위입니다. 사람의 인체에 해를 입힙니다. 매트리스는 정말로 중요합니다. 매일 몸이 힘들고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힘들고 근성이 부족한 것이 아닙니다. 매트리스에 투자를 안 할 뿐입니다. 저자도 좋은 매트리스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건강이 나빠지면 일도 할 수 없지만 생활도 할 수 없습니다. 가장 좋은 투자 효과는 매트리스입니다. 마음 먹고 투자해도 절대로 가치가 있습니다. 세 번째, 1일 1박스로 습관을 고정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하고 싶은데 계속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꼭 해봤으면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everyday 박스입니다. 매일의 습관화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아이템을 박스에 넣어두는 겁니다. 단순한 방법이지만 굉장히 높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습관이 고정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해야 할 일이 하나로 정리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해야 할 일을 하나의 박스에 모아두는 겁니다. 그 상자는 여러분의 방에 두고 언제든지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해야 할 일은 박스 안을 열어보는 겁니다. 청구서, 업무, 약 등 전부 넣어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하루에 해야 할 습관을 박스 하나에 두는 겁니다. 단 하나의 박스가 여러분의 인생을 확실하게 바꿔줄 겁니다. 습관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everyday 박스를 꼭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리하면 습관화가 안 되는 이유는 해야 할 일들이 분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매일 해야 할 일들을 박스 하나에 모아 담아두시기 바랍니다. 사용하는 박스는 내용물이 보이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결단력이 힘들면 주 1회 카레를 먹는 것이 루틴에 효과적입니다. 생활이란 결단의 연속입니다. 매일 입는 옷, 먹는 식사까지 한정된 시간에 무엇을 해야 하는지 매일 결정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주 1회, 월 1회 루틴을 정하는 것입니다. 매주 금요일에는 카레를 먹는다. 매월 첫 번째 일요일에는 야외로 놀러가기 등 루틴을 정하시기 바랍니다. 정리하면 저녁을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들은 지칩니다. 루틴을 활용해서 생활 리듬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일하지 않는 의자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로 재택근무의 영향으로 일과 쉼의 경계가 사라졌습니다. 재택근무의 최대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온오프의 구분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들은 확실하게 쉬지 않으면 일하지 못합니다. 쉬는 것도 일함에 있어 필요합니다. 먼저 일하지 않는 의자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 의자에 앉았을 때는 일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기로 합니다. 단 이것뿐입니다. 여러분들의 방에 일하는 장소와 쉬는 장소를 구분해서 만드는 겁니다. 여섯 번째, 최소한을 살아갈 수 있는 음식의 기본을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확실하게 영양소를 섭취해야 합니다. 우리의 신체는 자본입니다. 소중하게 해야 합니다. 탄수화물 과다 섭취에는 신경을 쓰시기 바랍니다.
지금 정상 체중이 아니신 분들은 탄수화물 과다 섭취입니다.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식물섬유 등 밸런스에 맞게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빵, 파스타, 라면, 피자, 흰쌀밥의 과다 섭취에 주의하세요. 식사는 몸의 영양뿐 아니라 마음의 영양도 됩니다. 먼저 먹는 것의 기본을 확실하게 챙기시기 바랍니다. 추천식품 4가지는 보리와 현미, 계란, 고기와 생선, 야채, 감자, 당근, 양파, 양상추, 토마토입니다. 이런 음식은 보존성도 높습니다. 일곱 번째, 최선을 다하는 건 타성, 휴식은 의지의 선물. 휴식함에 있어서도 강한 의지가 필요합니다. 인간은 쉴 것인가 열심히 할 것인가의 선택에서 열심히 하는 것을 선택하는 경향이 강한 존재입니다. 가능하면 열심히 하고 싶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피곤할 때는 열심히 하시지 마십시오. 확실하게 휴식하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하겠다는 것과 정말로 열심히 하겠다는 것과는 별도 얘기입니다. 피곤하면 열심히 할 수 없습니다. 열심히 하는 척 할 뿐입니다. 성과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일을 잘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피곤할 때 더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또한 상사들은 죽을 만큼 열심히 하라고만 합니다. 휴식하는 판단은 언제나 옳습니다. 오늘 쉬는 당신은 확실하게 최선을 다하는 사람입니다. 여덟 번째, 완전한 휴일로 현실 도피를 하시기 바랍니다. 온전하게 쉬는 1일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완전한 휴일에서 필요한 것은 현실 도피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멍하니 있어도 즐거워지는 콘텐츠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추천은 집 밖에서 할 수 있는 것 한 가지와 집에서 할 수 있는 두 가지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저자가 하는 것을 소개합니다. 집 밖에서 하는 것 세 가지, 사우나, 커피가 맛있는 카페, 자주 가는 마사지. 자택에서의 추천 두 가지, 영화와 독서입니다. 아홉 번째, 어울리지 않는 일은 철저하게 피하시기 바랍니다.
한 번 실패한 사람은 실제로 강한 사람입니다. 왜 강하냐면 자신이 무엇을 잘 하는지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직업이라는 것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성과형 업무. 숫자로 평가를 받는 영업직이 대표적입니다. 상세한 실수도 성과로 만회할 수 있습니다. 평가는 주로 가점형입니다. 두 번째는 성과물형 업무입니다. 성과가 아니라 성과물입니다. 전문 스킬을 활용해서 무언가를 만드는 업무입니다. 프로그래머, 디자이너가 대표적입니다. 성과물의 결과나 완성 속도가 평가 기준이 됩니다. 평가는 가점법과 감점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작업형 업무입니다. 기업의 일반 사무직이 대부분 여기에 해당됩니다. 평가는 감점법입니다. 네 번째는 매니지먼트 업무입니다. 관리직이나 경영자가 해당됩니다. 타인을 움직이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 네 가지는 언제까지나 기준입니다. 자신이 부족한 부분을 노력해서 극복할 수 있는 항목들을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10번째, 부유한 사람이든 부유하지 않은 사람이든 인간관계를 폭넓게 사귀시기 바랍니다. 인간관계를 바꿈으로써 인생이 바뀌는 분들이 많습니다. 일을 맡긴다거나 누군가를 소개하거나 하면서 세계는 사람의 관계성으로 돌아갑니다. 사람이나 돈도 멀어질 때는 멀어집니다. 특별히 어려운 시기에는 성공한 사람과 얼굴을 마주치기 어렵습니다. 자격지심이 있는 사람은 더욱 그렇습니다. 이럴 때 비결 두 가지를 소개합니다. 용기를 내서 상대방과 함께하기입니다. 프라이드를 버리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일이 좀처럼 잘 안 된다. 가격이 좀 저렴한 곳에서 한잔하자. 떠나는 사람은 떠날 겁니다. 남은 사람을 소중하게 하십시오. 그 방법뿐입니다. 보이기 위해서 사치를 쓰시지 마십시오. 부유한 사람들뿐 아니라 부유하지 않은 사람들과도 함께 어울리시기 바랍니다. 부유한 사람들을 만나서 자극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는 사람들과는 공감을 하거나 옛 이야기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계층을 오가면 사람들과 사귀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평소 때의 의식이 필요가 있습니다. 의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인식하면 할수록 인생은 반드시 좋아집니다. 인생이 힘들 때 인간관계를 끊는 경우가 있습니다. 평소 때부터 많은 부류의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인간에게 있어서 도저히 피할 수 없는 행동이 있습니다. 신념이나 방침입니다. 자신의 신념에 맞지 않는다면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합니다. 불행해집니다. 자신의 방침을 명확하게 해서 확실하고 즐겁게 살아가야 합니다. 감사합니다.